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일 목요일입니다. 어, 어제 에, 이 상황이 상당히 그 괜찮게 흘러갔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어, 천삼백 불, 안전하게 천이, 저, 천팔백이십 불에서 삼십 불을 넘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제 천팔백삼십 불을 어, 돌파를 했습니다. 넘었습니다. 제가 어제, 어, 천, 이게 천팔백 불대가 안정권으로 가려고 하면, 어, 천팔백삼십 불대를 넘어야 이게 천팔백 불대가 안전하다. 아, 물론 그렇게, 어, 말씀드렸고 중간에 조정도 좀 받았습니다. 조정도 받았는데 만약에, 어, 그것이 천팔백 불대 초입에 있었다면 어제 또 천칠백 불대로 떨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 예, 천팔백 불대를 넘어서 찍고 천팔백이십 불대를 유지하고 있는 어떤 상황에서 조금 조정폭이 조금 깊게 왔지만 그래도 잘 방어를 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예상을 했던 어떤 내용대로 또, 어, 장이 흘러가서 상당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뭐 나중에 시황 말씀드릴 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지금 현재 시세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팔백이십칠 불 구십팔 센트, 일 그램당 오십팔 불 칠십칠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팔천칠백칠십 불 구십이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돈으로, 어, 살 때가 이십육만 원, 팔 때가 이십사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일 그램당, 어, 살 때가 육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팔 때가 육만 오천팔백육십육 원에 지금 현재 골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팔십육 센트, 예, 이십삼 불 팔십육 센트가 아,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고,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 어, 삼천삼백삼십 원, 팔 때 이천구백구십 원, 어, 이걸 그램으로 나누면 살 때가 팔백팔십팔 원, 팔 때가 칠백구십칠 원에, 예, 국내 시세가 형성이, 어, 되어 있습니다. 아, 어제보다, 아, 그 가격이 올랐는데 어제보다 어, 똑같거나 오히려 떨어진 어떤 이제 상황이 이, 나왔습니다. 국내 시세가. 어, 그것은 어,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어제 음, 환율이 어제보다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제 에, 환율이 천백오 원이었죠. 오늘 모든 이슈는 환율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결국은 천백 원대가 무너졌습니다. 천구십팔 원, 어제보다 칠 원이 빠졌습니다. 예. 아주 그냥 그 천백 원이 무너진 것은 어, 전체를 따져보니까 이 년 육 개월, 이 년 육 개월 이내에는 가장 최저점이다. 요렇게 지금 보입니다. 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동안에 쭉 그 최악의 천구십 원까지, 뭐 더 최악으로 보는 천오십 원까지도 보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누누이 어, 결국은 천백 원이 무너졌습니다. 어제, 오늘 아침에 천백구십팔 원이고요. 지금 현재. 어, 이 이제 환율이 이렇게 무너진 이유가 이제 뭐냐라고 이제 원인을 보면 일단 어, 달러가 하락했습니다. 예, 거의 이제 어, 보시면 구십일 포인트 공이삼, 거의 이제 구십 포인트에 접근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이런 어떤 어, 상황 같으면 어, 이미 천구십 포인트를 한번 살짝 찍고 올라오기는 했는데, 그, 어, 이 하락, 달러가 하락한 이유는 뭐냐라고 이제 보면 또 결국은 경기 부양책이죠. 경기 부양책이 이제 논의가 되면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경기 부양책의 부양 소리만 나와도 이미 달러는 어, 하방으로 꽂히게 돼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펠로시 하원 의장과 므누신 재무부 장관이 협상을 아마 곧 돌입한다 이야기가 아, 나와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건 이게 협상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이미 결론은 나와 있는 게 하나가 있죠. 어, 바이든은 음, 그 민주당 대통령 어, 당선자가 어, 당선자라고 해도 되겠죠. 당선자가 어, 정부로, 새 정부로 출발하게 되면 대량의 부양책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건 이미 뭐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 부양책의 카드를 어, 꺼내자마자 달러는 뭐 보시다시피 하방으로 지금 꽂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구십 포인트, 어, 거의 뭐 천구십 포인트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천구십 포인트 가면 뭐 골드는 상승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어제도 제가 예상했다시피 지금, 어, 골드가 지금 흐름 자체가 이게 삼 일장인데, 어, 월요일장이죠. 월요일 날 쭉, 어, 이거 화요일장이죠. 어, 목요일이니까 화요일 날 쭉 치고 올라가서 어제 수요일 날 또 한 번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런던장에, 런던장으로 끄집어 올렸다가 런던장 조정 한 번 받고 그 뉴욕장 가까이 들어오면서 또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거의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까지 거의, 어, 천팔백삼십 불대에 에, 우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 이 일주일 동안 이, 이 움직임이 없이 에너지가 많이 쌓였다. 그런데 에, 주말에 떨어졌죠. 주말에 떨어졌는데 월요일 날 제가 분명히 말씀, 이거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냥 시장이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변화를 줬다라는 부분에서 한번 흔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흔들고 바로 치고 올라가면서 어제 이런 그림 참 좋습니다. 왜 좋냐? 중간에 조정해 가면서 매수 물량 받아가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탄탄한 상승 어떤 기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급, 급격하게 상승하는 이런 부분은 상당히 불안해요. 예. 그런데 올라가서 조정받고 올라가서 조정받고 올라가서 조정받는 이 그림은 상당히 좋은 패턴이다. 그래야 안전적으로 어, 상승 기류를 어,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어제 어쨌든 천팔백삼십 불을 넘게 삼십일 불, 이 불 때까지, 일 불 때까지 이제 치고 올라갔고, 어, 지금 약간 또 조정받고 움직이는데, 어, 이것이 이제 뭐 지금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벌써 지금 천구십 불대 정도 되면 천구백 뭐 팔십 불대 정도는, 어, 달러가 구십 포인트, 어, 후반부에 오면 거의 이 그 천구백 불 중후반에 있어야 되는 게, 예, 거의 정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갭이 많이 차이가 났죠. 예. 근데 조금 이제 더 탄력이 붙으면 골드가 상승 기류를 탈 때에, 예, 거기에, 예, 그 상당히 빠른, 오히려 더, 어, 중간에 지금 여기에 함축되어 있던 어떤 그런 부분이 예, 가속이 붙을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장의 전반적인 어떤 부분은 이제, 어, 최근에 들어서 상승을 하면서, 어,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하고 이런 패턴, 이 비슷한 패턴으로 오늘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어, 전반적으로는 이제 오늘 골드가 이렇게 상승하는, 어, 골드 안전자산 시장이 상승하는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부양책이 나오면서 달러가 하방으로 이제 압력을 받으면서 우리 이제 서서히 그 이 골드 시장이, 무겁던 골드 시장이 기지개를 켜고 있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천팔백 불, 천팔백, 천칠백 불대에는 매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팔백 초입도 괜-, 좋-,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금 이제 이 탄력이 좀 붙는다면, 어, 상승의 어떤 부분으로 제가 이번 주까지 조정, 어, 크게 상승은 못하지만 어쨌든 이번 주까지는 뭔가 조정하고 회복하는 어떤 부분으로 갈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뭐 심지어는 다음 주까지도 그럴 가능성이 많다. 제대로 이제 상승 국면을 타려고 하면, 어, 십이월 십일 이후 중반쯤 들어가줘야, 아, 어떤 그런 상승의 어떤 랠리가 쭉 이어지지 않겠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제 새로운 정부가 곧 이제 들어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경제 정책에, 예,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미국의 경제 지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예. 십일월, 십일월 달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지금 계속 발표가 되고 있지만, 특히 지금 부양책을 쓰는 연준에서 부양책을 계속 이야기하고 자금을 풀고 하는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포인트가 고용 지표였어요. 근데 고용 지표가 굉장히 부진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그런 어떤 상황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에, 그 파월 의장이 계속 얘기한 거죠. 부양책이 필요하다, 부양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부양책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달러는 하방으로 가는 것이고, 어, 골드는 상승으로 가는데, 어제 미 증시는 하락을 했어요. 아, 그 혼조입니다. 혼조. 예, 상승하는 부분도 있고 하락도 있고 그런데, 혼조고, 달러는 당연히 혼조고요. 밀 국채도 지금 하락으로, 국채 수익률도 하락으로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골드, 선물 시장에서 골드, 실버 선물은 어 거의 현물과 비슷하게 지금 움직입니다. 어 전일 대비해서 소폭 하락했지만 지금 역시 선물에서도 지금 현재 조금 조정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우리 이제 아시아 시장 증시는 오늘 오전에 한국하고 이쪽 중화권은 하락, 하락으로 출발했는데 그 나머지는 거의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시아 시장 증시도 혼조로 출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달러 환율은 천구백구십팔 원, 결국은 천백 원대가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 뭐 정부 쪽에서 어떤 액션을 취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천백 원대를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 액션을 취하기는 하지 않겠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 어, 달러는 계속 어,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이제 전반적으로 어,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주는 어떤 부분을 보면 다 플러스에 플러스인데, 유로가 조금 어, 지금 간당간당하게 했지만 그 플러스라도 뭐 큰 플러스가 아니고 영 점 영 뭐 일에서 영 점 영팔 사이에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건 언제든지 시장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과정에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렇게 하더라도 달러는 하방으로 갈 수밖에 없다. 아, 이 정도 부분이면 달러가 고개를 들 가능성도 많아요. 그런데 부양책이라는 어떤 부분을 딱 놓고 얘기를 하면 달러는 소위에서 꼬랑지 빵 내리게 돼 있다. 아, 이런 어떤 시장이, 시장 결국은 심리거든요. 이제 그런 어떤 부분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코스피가 사흘째 최고, 최고가, 최고치를 지금 찍고 가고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어, 천백 원 하회 임박, 결국 그 당국 경계 감속 눈치 보기인데 결국은 천백 원이 무너졌죠. 지금 현재. 어, 달러 지수가 이 년 반 만에 최저치다. 예. 그게 이제 결국은 미달러 부양책과 백신 낙관론에 어떤 관련해서 어, 달러가 힘을 못 쓰겠다. 이런 어떤 내용들이고요. 뭐, 저마, 저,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이 있지만, 뭐, 금융에 대한 자료들은 뭐 거의 요런, 어, 어, 내용인 것 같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오늘 골드, 어, 실버 시장도 지금 이제 그 조금 이 조정을 받고 있지만 뭐 아주 과감하게 치고 올라갔었죠. 실버가 이십사 불 삼십 센트 가까이까지 올라갔었는데, 예.
지금 이제 조정받고 있다. 그런데 나쁘지 않다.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골드 시장보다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 예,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실버는 탄력을 받으면 어, 상당히 이미 전고점을 이십사 불 삼십 센트까지 올렸기 때문에 오늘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냐, 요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 분위기라면 실버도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잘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어느 정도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에너지가 한번 폭발하기 시작하면 어, 빠르게 음, 상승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골드 실버의 어떤 부분에서 음, 조금 어, 실버의 에, 투자를 조금 비중을 포트폴리오를 조정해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은 뭐 아직 오늘은 약간 고점 어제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정 물량은 있겠지만 어, 또 오후장부터는 조금 변화가 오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상황 좋고요. 어, 상황 좋습니다. 상황 좋고, 어, 전반적인 뭐 랠리는 오늘 어, 보합에 지금 있지만 어, 오후장 들어서 상승할 가능성도 꽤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실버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상승을 해서 조금 조정받는 어떤 폭이 예, 뭐 크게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보합에서 크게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 움직이고 있는데, 음, 실버는 아마 탄력을 받으면 또 굉장히 크게 상승할 부분도 없잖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다, 예, 이렇게 보여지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오늘 뭐 장의 어떤 영향이 내일 주말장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어떤 이 전반적인 이제 흐름을 잘 유지만 한다면 주말장에서 또 한번 어 상승의 기류를 탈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지금 어제 상승해서 조정 잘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걱정을 했던 천팔백 불대는 거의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왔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서 조금 더 반등을 해서 어, 이번 주에는 뭐 그 요 천팔백육십 불대 정도의 회복을 좀 하면 다음 주에는 천구백 불대를 한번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다, 요렇게 좀 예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어떤 어, 상황이 이번 주 주말과 같이 겹친다고 보면 어, 골드 같은 경우에 이번 주에 천팔백육십, 칠십 선까지만 어, 상승을 이어진다면 어, 다음 주에는 천구백 불대를 회복하지 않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견을 해 보고 싶습니다. 분위기는 어쨌든 어, 상황이 이제 좋다. 오늘 또 그 백신 이야기가 나왔죠. 어, 지금 십이월 십오일부터 어, 미국은 어, 이제 백신을 어, 투입을 한다. 어, 요런 이제 소식이 들렸고요. 음, 빠르게 예, 접종을 해서 어, 지금 코로나의 통제에 예, 그 빠르게 예, 조정 관리를 할 수 있는 어떤 분위기를 가겠다 하는 게 미국의 지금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오늘 장도 이제 어제, 에, 어제까지 어떤 상승을 어, 해오면서 상승과 조정을 잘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번 주에 들어서 급격히 상승을 한 어떤 부분이 오늘도 약간 조정 국면을 받겠지만 하락은 하지 않을 것이다. 조정은 받겠지만, 그렇지만 이제, 어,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에너지가 쌓인다면 오히려, 어, 오늘, 어, 천팔백사십 불대만 움직여 준다면 주말에는 그 천팔백 대 중반까지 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 예. 지금 부양책을 므누신과 그 펠로시 의장이 지금 협상에 돌입한다라고 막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하다. 다음 걱정이 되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들은 또 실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환율이 걱정입니다. 환율이. 골드가 오르면 뭐합니까? 환율로 다 까먹는데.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정부에서 나서서 천백 불대를 어, 잘 방어를 해준다면 골드가 상승하면 괜찮을 것 같다. 어, 이제 헤지를 못하신 분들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제 요런 뭐 말씀이 있었는데, 어, 주말에 천팔백사십 불대 이상만 넘어간다면, 어, 헤지를 해서, 어, 갈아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왜 그러냐면 부양책이 나오게 되면 이제 환율이 엄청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환율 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골드 상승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 한국에서는 지금 환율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한번 전략을 잘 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뭐 이리라 저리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상승 랠리가 일단 이렇게 분위기가 잡았다는 얘기는 어제 천백오 원에서 오늘 천백구십팔 원 칠 원이라는 부분이 떨어졌어요.
뭐 어제 비하면 어, 골드는 한 이십 불 정도 올랐지 않습니까? 이십 불 정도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국내 시세는 오히려 떨어진 상황으로 나왔단 말입니다. 그게 칠 원의 달러가 하락된 것이 엄청나게 영향이 크다. 단적으로 어, 어제 오늘 어떤 상황이 보여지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여튼 잘 판단하시고 전략을 잘 짜서서 어, 어, 환율을 잘 지켜보시고 어, 헤지를 하는 것도 지금 하나의 방법이다. 어, 그렇게 해서 오히려 어, 일정 부분 또 가다 보면 조정을 받을 겁니다. 조정을 받게 되면 조금 하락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 매수를 잡고 어, 동반 상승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어, 주중에 목요일이고 오늘 장이 다음 내일 이제 주말장하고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내용이니까 어, 전반적으로 잘 판단하시고 어, 매도와 매수 전략을 잘 세워, 헤지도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 잘 세워서 환율과 어, 지금 골드 상승을 잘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헤지를 해서 한 번 더 조정이 올 때에 에, 다시 이 전반적인 어떤 시장 상황을 해서 매수를 잡고 어, 이천 불대로 올라가는 준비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환율도 조금 더 다시 반등했으면 좋겠고, 골드나 실버나 전반적인 부분은 지금 에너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기 때문에 한번 시장을 오늘 시장 잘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은 있지만 오늘도 시장은 괜찮다. 예, 상승 조정을 좀 받겠지만 어, 상승의 어떤 랠리를 계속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음, 뭐 주중이고요. 내일 주말장이기 때문에 예, 또 주말에는 굉장히 추워진다고 지금 일기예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어, 코로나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 골드 실버 시장 분석은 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중간에 시장에 어떤 변화가 온다면 또 제가 어, 속보 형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